대림절은 어떤 절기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고 맞이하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고난의 역사 한가운데서 자신들을 구원해줄 메시아, 이 구원자를 기다렸습니다. 이 구원의 약속과 기다림은 고된 노역과 종살이로 고난당하는 죽음의 현장, 이 땅 가운데서 낮고 낮은 곳이라 여겨졌던 곳에서 싹을 틔웠지요. 그래서 이들에게 이 구원의 약속은 너무나 간절하고 바라던 약속이었습니다. 이 너무나 염원하고 기다리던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은 빛과 소망, 구원자로 오셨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백성들을 지배하고 그들 위에 군림하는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왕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죄를 짊어지실 고난당하는 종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을 구원해 주시고 죽음의 현실 가운데 쓰러져 있는 자들을 붙잡아 세워주시려 오신 것이지요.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해 절망은 희망으로, 죽음은 생명으로, 어둠은 빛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완전히 역전되어 주님 안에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지요. 그렇기에 이 대림절은 빛과 소망, 우리에게 생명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우리에게도 그 기다림의 소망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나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늘 깨어 기도하며 겸허하게 주님을 기다리는 것과 동시에 삶의 한복판, 어둠 속에서 절망하고 있는 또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는 주님의 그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그곳에서 우리는 주님을 맞이하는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구원의 약속에 대한 희망이 우리 마음속에 또 우리 삶 속에 있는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림절을 보내는 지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로 주님을 기다리고 맞이하는 마음과 자세로 함께하고 있는지 성찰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달 십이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항상 대림절 기간이 이 한 해를 매듭짓는 시기도, 시기이기도 해서 많은 생각과 마음들이 들곤 하는데요. 대림절을 보내고 이 성탄을 기다리는 이 시기가 비단 그리스도인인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그 많은 사람들에게도 기다림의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산타 할아버지가 줄 선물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연인들은 함께 맞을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준비하고, 또 많은 백화점과 상점들은 이 시기가 가장 많은 매출과 소비를 하도록 하는 때이니만큼 더욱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들과 그에 맞는 캐롤들을 틀며 성탄을 준비하며 기다립니다. 아마 우리 집안에도 트리와 색색의 전구를 설치하기도 하고 또 성탄 리스를 걸어놓으며 성탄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의 마음도 있겠지요. 저 역시도 이맘때쯤 나오는 크리스마스 한정이라고 쓰여 있는 물건들, 또 그 크리스마스 한정 세일이라는 곳에 눈을 돌리며 그것들을 소비하고 있는 제 모습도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이 시기, 이 때를 서로 다른 의미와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들뜬 마음으로 성탄을 준비하며 기다립니다. 어딜 가든 볼 수 있는 이 성탄 분위기와 교회보다 더한 규모의 이 성탄 장식들은 우리를 들뜨게 하고 또 설레게 하며 우리를 기다리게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다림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바로 세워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대림절을 보내며 어떤 기다림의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또 무엇을 중심에 두고 무엇을 바라보며 기다림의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되돌아보며 우리의 마음을 세워야 하는 것이죠. 우리를 유혹하고 취하게 하는 성탄의 분위기에서 고개를 돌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떤 기다림, 어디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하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트리 앞에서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복된 소식으로 오신 주님의 오심을 기다려야 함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또 이 세상 속으로 찾아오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보내는 이 대림절, 이 기다림의 마음 가운데 낮고 낮은 그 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길 바랍니다. 화려한 장식과 풍요로운 물질로 인도하는 삶에서 고개를 돌려 이 땅 가운데 역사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말씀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며 기쁨으로 찬양한 이가 등장하는데요. 바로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는 오늘 우리가 읽은 함께 또 본 이 본문은 마리아 찬가 혹은 마리아의 노래라고 불리는 말씀인데요. 마리아가 하나님의 약속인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그 기쁨을 찬양하고 있는 오늘 말씀 본문입니다. 먼저 마리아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마리아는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상태였지만 아직 결혼까지는 이르지 못한 상태였지요. 그런데 그런 마리아에게 천사가 다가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여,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라고 말입니다. 천사의 다소 충격적인 이 말에 마리아는 매우 놀라며 이렇게 다시 반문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렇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알다라는 뜻은 단순히 지식적인 알만을 의미하지 않고 성적인 관계를 뜻하기도 합니다. 즉, 남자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내가 남성과 성관계를 갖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 있는가에 대한 매우 현실적인 질문이기도 하지요. 이 질문에 천사는 다시 이렇게 대답합니다. 성령이 그대에게 임하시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감싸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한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이 마리아는 천사에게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순종하며 그 말씀에 그 순종하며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이 아기 예수의 잉태를 이야기하는 이 수태고지에서 마리아를 굉장히 성스럽게 바라보고 또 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신비롭게 바라보곤 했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조금은 다른 궁금함이 찾아왔습니다. 왜 예수님이 마리아, 이 여성의 몸을 통해서 태어났는지 이에 대한 질문이 함께 뒤따라왔지요.
예수님께서 이 동정녀에게 태어나셨다는 것은 또 그 자체를 보면 정말로 신비하고 놀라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성의 몸이 아니라 사실 누구의 몸을 통하지 않더라도 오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셨을 텐데 왜 굳이 마리아를 필요로 하시고 또 그녀를 통해서 태어나셨을까요? 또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셨다면 어머니와 아버지가 모두 속한 존재로 태어나시는 것이 더 나으셨, 나으셨을 텐데 왜 어머니, 여자의 몸을 통해서만 태어나셨을까요? 여러 영웅 설화에서도 이 영웅들의 탄생을 보면 알에서 태어난다던가 혹은 땅과 하늘의 아들이라던가 태양의 아들이라던가 혹은 아버지의 몸의 일부에서 태어난다던가 아니면 신과 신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이라던가 혹 인간 여성의 몸에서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출생의 비밀이 알고 보니 아버지가 신인, 신의 아들이라던가 하는 이야기만 봐도 정말 위대하고 멋진 탄생들이 많은데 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이 마리아, 평범한 여성을 필요로 하시고 그녀를 통해 태어나신 까닭이 무엇일까요? 이에 대한 실마리를 오늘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쁨으로 노래한 오늘 말씀에서 조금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마리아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보이신 이 자비하심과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기쁨으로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자비하심은 가난하고 낮은 자를 높이시고 교만하고 부유한 억압자들을 끌어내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비천한 상황을 돌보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찬양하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이라고 말하지요. 이처럼 마리아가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했지만 사실 그때 당시의 상황과 시대는 기쁨과 평화보다는 억압과 좌절, 끔찍함이 도래했던 시기였습니다. 역사에서는 팍스 로마나라고 불리며 로마의 평화시대라고 불리고 있지만 식민지 여성이었던 이 마리아와 그 백성은 끔찍한 억압과 고난과 압제의 시기였지요. 이와 같은 상황에 놓여 있는 마리아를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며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기에는 낮고 천한 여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때 당시 마리아는 여성으로서 보호받아야 할 사회적 약자였고 또 로마 제국에 억압받는 식민지 여성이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결혼하지 않은 여성이 아이를 임신했다는 것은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이기도 했지요. 하지만 마리아는 자신의 상황에 굴복하지 않고 자신의 두려움을 뒤로하며 기쁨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지요. 오늘 말씀의 오십일 절에서부터 오십사 절 말씀, 조금 길지만 우리 앞에 보이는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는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셨으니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을 높이셨습니다. 주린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 보내셨습니다. 그는 자비를 기억하셔서 자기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아멘. 마리아는 세상의 기준, 세상의 상황, 또 시대를 완전히 전복시키고 역전시킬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했습니다. 로마의 거짓 평화가 아닌 진정한 평화로 오실 그리스도를 노래했고, 또 세상에 부요하고 왕좌에 높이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비천한 사람들을 높이실 하나님을 찬양했으며, 주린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보내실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했습니다. 우리의 상황에서 또 우리의 세상에서 이 평화라는 것은 세상적 지혜를 많이 소유하고 또 왕좌에 높이 올라가며 또 좋은 것으로 배부른 부함을 뜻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많을 때 또 이들이 세상에 군림할 때 우리 세상은 평화롭다고 이야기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평화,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들이 전복되고 역전될 상황이며 절대 이해되지 않는 그 비천한 상황, 낮고 낮은 자에게 임하신다는 구원의 기쁜 소식입니다. 그렇기에 마리아가 고백하고 있는 이 상황은 하나님의 능력의 팔로서 이 역전될 세상을 뜻하고 있으며 그 역전의 역사 가운데서 비천한 자였던 또 평범한 자였던 마리아에게 태어날 예수 그리스도는 이전의 것들을 모두 끊어내고 새롭게 올 새로운 세계의 시작을 뜻합니다. 그 새로운 세계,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기존의 어떠한 세상적인 논리와 상황으로 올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세계의 질서를 따를 수도 또 편승하여 올 수도 없었습니다.
그 당시 이 세상의 질서라고 불리는 남성의 몸을 통해 날 수도 없었고 영웅이라고 불리는 이들을 통해 모든 권력을 가지고 탄생을 이룰 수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 땅에 가리워져 있던 그 당시 혼자는 절대 온전한 존재로 인정받지 못했던 여성의 몸을 통해서 탄생한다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질서와 권력을 끊어내고 지금까지 인정받지 못했던 비천한 자들에게 새로운 세상이 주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이 마리아의 노래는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가 오심으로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겨졌던 가치와 상황들, 또 그 시대가 아니라 지금과는 완전히 새롭게 역전된 해방의 구원을 바라보며 노래하는 찬양인 것이지요. 아울러 그 완전한 새로운 세계, 하나님 나라는 그들의 생각과 고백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를 통해 탄생한 아기 예수를 통해 실현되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어떠한 권력이나 부를 힘입지 않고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가장 초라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태어나셨고 그의 삶의 전반은 고통받고 소외당하고 굶주리고 멸시당하는 이들과 함께 하시는 삶이었으며 그들의 삶과 또 그들과 함께하는 삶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리아의 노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로운 세계, 지금까지 우리를 억압하고 비천하게 여기는 것들에서 벗어나 지금까지의 굴레에서 완전히 역전되고 해방될 세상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오늘 보내는 이 대림절은 이 땅 가운데 새로운 세상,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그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또한 그 소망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함을 넘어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나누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 기쁨과 기다림의 마음에는 이 세상의 굴레를 완전히 전복시키고 낮고 낮은 자로 오신 예수님, 또 그 겸손의 예수님을 따라가며 우리의 마음이 그 실천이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항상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실천이 낮은 자와 함께하는 삶, 또 이들과 연대하며 살아가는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너무나 뻔하고 또 그 지겨운 마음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또 그렇게 고백한다면 주님의 탄생부터 그의 삶의 한복판까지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세상에서 가장 초라하고 낮고 낮은 곳으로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 진정한 기다림의 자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이 낮은 자들을 외면한 채 주님이 오신 성탄을 맞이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그런 낮고 낮은 곳, 더 이상 낮아질 수도 없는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으며 오늘 그곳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 기다림의 마음을 최근 수원역에 있는 백화점에서 흠뻑 느끼고 왔는데요. 거대한 트리, 그리고 형형색색의 불빛들이 비추고 그 아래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사진으로 그 행복을 담아놓고자 서로 다른 모습으로 또 서로 다른 포즈로 어, 취하기도 하면서 한 손에는 크리스마스 장식이 가득한 쇼핑백을 들고 행복을 담아가고자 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저 역시 그 앞을 지나가면서 그 화려한 분위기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내뿜는 행복함에 그 앞을 쉽게 지나치지 못했는데요. 한동안 그 앞에 앉아있던 저는 그 행복한 마음을 뒤로하고 해가 질 무렵 가, 집에 가기 위해 발길을 나서 이 쇼핑몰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오자마자 이 쇼핑몰의 화려하고 또 사람들의 행복한 마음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요. 바로 수원역 곳곳에서 잠을 청하고 있는 홈리스, 노숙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저는 그 자리에 서서 한동안 발걸음을 옮기지 못했습니다. 참 많은 생각들이 지나갔지만 그 중에서도 저를 가장 부끄럽게 했던 생각과 마음들은 내가 예수님을 기다린다고 말하고 그 기다림의 마음을 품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오늘 예수님이 오신다면 어, 내가 쇼핑몰에서 보았던 그 화려한 장식과 불빛, 또 우리의 행복한 마음이 아니라 이 사람들과 함께하려 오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연민의 감정 때문에 이 생각이 들었다기보다는 이를 머리로 알고 항상 말씀을 따라 산다고 고백하고 있었지만 정작 나의 삶 속에서 내가 쫓고 바라고 있는 것들은 정말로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아니었구나라는 마음에서 일렁이는 생각들이 저를 부끄럽게 하고 또 저를 되돌아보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탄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을 보내면서 내가 쫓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성찰해 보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 주님은 이 낮고 낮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는지, 왜 우리가 낮은 곳을 향해 걸어가며 그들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지 고민하는 마음을 갖길 바랍니다. 그 마음 가운데 일렁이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그 생각들이 진정한 기다림의 마음으로 가는 길임을 믿길 바랍니다. 역전과 전복, 그 가운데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그 세상으로 나아가라는 부르심에 응답하며 그 가운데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오늘 분열과 아픔, 그 갈등 가운데 있는 우리 세상에 평화를 주시려 낮고 낮은 이곳으로 내려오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발걸음도 그 주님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 땅 가운데 낮은 곳으로 함께 향하는 이 따뜻한 마음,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 또 예수님의 그 시선이 우리의 마음이 되길, 또 우리의 시선이 되길 이 시간 진심으로 소망하며 기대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힘과 논리, 물질, 보이는 화려함을 기다리지 않길 원합니다. 세상의 부한 것들과 사람을 따라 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뜻과 의로 완전히 전복되어질 새로운 세상을 구하며 기다립니다. 그 가운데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셔서 이 땅 가운데 굶주리고 아파하는 이들, 억압당하고 고통당하는 이들과 함께 하셨던 주님을 기억하며 기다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세상과 그 세상에 빛과 소망 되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다림의 마음 가운데 우리도 낮고 낮은 이들과 함께할 수 있는 대림절, 성탄의 기다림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가운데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손길과 마음들 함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하자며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동행하여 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